세계 제조업의 꽃 중에는 항공산업이 있습니다. 고용 창출이 많고 한 대의 여객기를 판매함으로써 버는 이득이 매우 큽니다. 그 때문에 세계 경제강국들은 자국의 여객기 제조산업을 중흥시키기 위해 국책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중국과 일본, 러시아도 모두 시도했으나 국제적 시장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그 가능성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울릉도 때문입니다.
국토전략TV?
세계 항공기 제조업계는 유럽의 에어버스사, 미국의 보잉사가 평정하고 있습니다. 전복기, 에어버스 등 대형 여객기종들은 미국과 유럽에서 제조됩니다. 또 작은 여객기 제조회사들도 있는데요. 캐나다의 봄바르디어사 그리고 브라질의 엠브라에르사입니다. 그런데 엠브라에르사가 한국에 인수될 가능성이 최근 거론됩니다. 첫 번째, 소형 여객기 제조강국 브라질. 엠브라에르는 브라질에 본사를 둔 세계적인 항공기 제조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특히 소형 여객기 시장에서 주요 역할을 하며 소형 제트 여객기 제조 분야에서 상당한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형 여객기를 제조하는 에어버스와 보잉, 그리고 엠브라에르와 같은 소형 여객기 제조사인 캐나다의 봄바디어와 비슷하면서도 약간 다른 시장 세그먼트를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엠브라에르가 특별한 상업적 가치를 지닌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제조하는 소형 제트 여객기의 특성에 있습니다. 소형 여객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제트 엔진을 사용하여 더 빠른 속도와 더 긴 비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속성은 중소규모의 공항 및 단거리 노선에 적합하며 항공사들이 비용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비즈니스 여행객이나 중소도시 간 항공 노선을 위한 수요가 높습니다. 브라질에서 소형 여객기 시장이 발달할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먼저 브라질은 광활한 영토를 가지고 있으며 많은 도시들이 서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소형 항공기를 이용한 항공운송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브라질의 도심 지역은 종종 심각한 교통 정체를 겪고 있으며 이는 시간에 민감한 비즈니스 여행객들에게 항공 여행을 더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브라질의 불안한 치안 상황과 빈부격차는 또한 소형 제트 여객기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입니다. 부유한 개인이나 기업들은 치안 문제와 교통 혼잡을 피하기 위해 프라이빗 제트나 소형 여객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수요는 엠브라에르와 같은 회사에게 매력적인 비즈니스 기회를 제공합니다. 엠브라에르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국가와 항공사의 항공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중국 남방항공은 엠브라에르 이백구십 백구십오 기종을 운영하고 있고 중국의 구이저우항공, 콩고항공, 코파항공, 또 섬이 많은 나라인 핀란드의 핀에어, 일본의 후지드림항공, 또 활주로가 짧은 스위스의 헬베틱 에어웨이즈, 또 미국의 저가항공사인 제트블루항공도 엠브라에르 이백구십 항공기를 쓰고 있으며 유럽의 항공강국 네덜란드 케이엘엠 시티호퍼 역시 엠브라에르 이백구십 및 이백구십오 이투 기종을 운용합니다. 이외에도 여러 국가의 항공사들이 엠브라에르 항공기를 운용하고 있으며 각기 다른 지역과 운항 요건에 맞춰 엠브라에르 항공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엠브라에르는 이러한 광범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 항공시장, 특히 최근 시장이 급격히 커지는 저비용 항공사나 소형 항공기 제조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놀라운 부분은 한국이 이 항공사의 인수 가능성 있는 국가 중 하나로 조금씩 거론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한국이 브라질 엠브라에르 인수 거론. 한국이 브라질의 유명한 여객기 제조사 엠브라에르를 인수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의는 엠브라에르의 경제적 어려움, 특히 보잉과의 합작회사 설립 무산 후의 상황에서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엠브라에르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과 보잉 칠삼칠 맥스 사건으로 인한 보잉의 경영 악화로 인해 합작법인 설립이 취소되었습니다. 이후 엠브라에르의 주가는 크게 하락했고 회사의 재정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최근 브라질의 경기 악화, 화폐 가치의 하락 등의 영향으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엠브라에르의 시가총액은 약 팔십이억 브라질 레알, 우리 돈으로 약 십오억 달러, 한화로는 약 이조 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기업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대한항공과 같이 군용기와 민항기 시장 진출에 관심이 있는 회사들에게 인수의 좋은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항공업계도 엠브라에르와의 협력이나 인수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으며, 이러한 상황은 브라질의 알짜 항공기 제조사를 인수하기 위한 여객기 제조 능력이 없는 부유한 나라들의 주요 타겟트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소형 항공기 시장 크게 성장할 한국. 한국에서 울릉공항, 백령도공항, 흑산도공항 등의 개항이 임박하면서 도서 지역 관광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항들의 개항은 소형 항공기, 특히 소형 제트 여객기에 대한 수요 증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도서 지방의 활주로들은 대부분 길이가 짧아 현재 프로펠러 항공기 도입이 예정되어 있지만, 이러한 항공기들은 탑승 인원이 적고 속도가 느린 단점이 있어 상업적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엠브라에르와 같은 소형 제트 여객기 제조사가 한국에 인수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엠브라에르의 항공기는 소형이면서도 제트 엔진을 사용하여 더 빠른 속도와 더 많은 탑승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도서 지역 관광 개발에 크게 기여할 수 있으며 동시에 이러한 지역을 더욱 매력적인 관광지로 변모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일본, 몽골, 중국 동부 연안, 대만 등 인근 국가들과의 단거리 여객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수요 증가 역시 한국 내 소형 제트 여객기 시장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북한 관계가 개선되거나 통일이 이루어질 경우 북한 내부의 도로 및 철도 인프라가 미비한 상황을 고려할 때 단거리 항공 여객기 노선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한의 지방 각지까지 인프라가 완공되기까지는 최소 십 년 이상이 소요될 수 있으며 남북한 정치 상황에 따라 대규모 인프라 자금이 즉시 투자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단거리 항공 여객기 노선은 남북 간 빠른 연결성을 제공하는 중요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도서 지역 관광 개발과 인근 국가와의 여객 수요 증가, 그리고 잠재적인 남북한 관계 개선은 한국 내에서 소형 제트 여객기 시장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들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을 고려할 때 엠브라에르와 같은 좋은 회사의 인수 등이 만약 이루어지게 된다면 한국의 항공산업에 중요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한국의 사무소 차린 엠브라에르. 놀라운 부분은 엠브라에르사는 한국과의 비즈니스 기회를 넓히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엠브라에르는 항공산업 발전을 위해 여러 차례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에는 항공교육훈련 강의 및 연수 지원, 항공방위 물류박람회 참가, 경북 내 연락사무소 설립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엠브라에르는 한국의 씨 삼백구십 밀레니엄 항공기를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엠브라에르와 한국 간의 관계 강화를 보여주며 국내 항공기 제조 산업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엠브라에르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서울 강남구의 파크하얏트 서울에서 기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엠브라에르는 국내 항공사들의 이천이십오 년 개항 예정인 울릉공항을 포함한 국내 소형 공항 노선에 대한 이백칠십오 제트 여객기 운용을 제안했습니다. 이 기종은 프로펠러 엔진이 아닌 제트 엔진을 사용하며 최대 팔십사 석의 좌석을 제공하고 활주거리도 천이백오십구 미터 정도로 울릉공항의 활주로 길이에 적합합니다. 이러한 제안은 한국 항공산업과의 협력 가능성을 보여주며 엠브라에르 인수에 대한 관심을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브라질의 정치적 불안. 브라질은 최근 강력한 경제성장과 위기 두 가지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브라질 경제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기간에 강력한 회복세를 보였으나 이후 여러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되며 주로 농업 분야의 성장과 가계 및 정부 소비 증가에 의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브라질은 여전히 여러 구조적 문제에 직면해 있으며 이로 인해 향후 몇 년간의 성장률은 중국, 인도, 터키와 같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 낮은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사이에서 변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라질의 물가 상승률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 점 일 퍼센트의 정점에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 점 육 퍼센트로 감소했으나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브라질 중앙은행이 정책 금리를 십이 점 칠오 퍼센트로 낮추는 데 기여했지만 더 많은 감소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부 개선의 징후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익의 완화와 사회 이전 지출의 증가로 재정 균형이 다소 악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준으로 비금융 공공부문의 십이 개월 기본 적자는 지디피의 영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빈곤율 감소가 예상되며 이는 최저임금 실질 증가, 볼사 파밀리아 프로그램의 대대적인 개혁, 그리고 아동이 있는 가정에 대한 추가 혜택 도입 등으로 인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라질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불평등한 국가 중 하나로 남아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지니 계수는 영 점 오삼에 달하며 가장 부유한 일 퍼센트가 국내 가계부의 거의 절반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상황을 감안할 때 브라질의 국가적 위기 가능성과 엠브라에르와 같은 주요 기업의 해외 매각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은 산업과 서비스 부문에서의 생산성 정체, 정부 지출의 감속 및 반복적인 문제, 그리고 높은 공공부채 비율과 같은 여러 구조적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항공산업과 같은 주요 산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한국. 여객기 제조업 코피 올까? 경상남도 사천에 조성되고 있는 항공기 제조 산업단지는 주로 군사용 비행기 제조와 위그선 제조 등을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 여객기 제조 산업이 추가된다면 한국의 항공산업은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엠브라에르사와 같은 소형 제트 여객기 제조사를 인수한다면 이는 한국 항공산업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소형 제트 여객기는 국내외 단거리 노선에 적합하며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운영할 수 있어 항공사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됩니다. 엠브라에르와 같은 기업이 한국에 통합됨으로써 한국은 동북아시아 항공기 제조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러한 인수는 한국의 기존 항공산업 기반과 시너지를 창출하여 항공기 제조 기술의 발전, 항공산업의 다각화, 그리고 국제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고도의 기술력과 제조 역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소형 여객기 분야로의 확장에 유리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러한 인수는 항공산업뿐만 아니라 관련 부품 공급망, 항공서비스 산업, 그리고 연구개발 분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경남 사천의 항공기 제조 산업단지에 여객기 제조 산업이 추가되고 특히 소형 제트 여객기 제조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인 엠브라에르와 같은 기업이 한국에 통합된다면 한국은 동북아 항공기 제조의 강자로 부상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항공산업 발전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통일과 동남아시아 시장. 현재 한국에서 몽골이나 러시아로 가는 항공 노선은 대부분 중국을 우회하는 경로를 따라야 합니다. 이는 주로 정치적 상황과 항공교통의 관리에 의해 결정되는 것으로 항로가 직선적이지 않아 더 긴 비행시간과 운영 비용을 초래합니다. 특히 중국 동북 삼성 지역에서 가장 붐비는 국제 여객공항인 연변국제공항으로 가기 위해서도 이러한 우회 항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남북한 통일이나 북한의 개방이 이루어져 북한 영공을 통과할 수 있게 된다면 이는 한국에서 북아시아 지역으로의 항공 노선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직선 항로를 통해 몽골이나 러시아, 중국 동북부 지역으로의 항공 여행이 가능해짐에 따라 비행시간이 단축되고 운영 비용이 절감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단거리 항공 여행에 최적화된 소형 제트 여객기의 수요 증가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북한 영공의 개방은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동북아시아 지역의 항공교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소형 제트 여객기 시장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과 주변 국가들 간의 물류 및 여행 연결성을 향상시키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은 세계 항공산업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한국과 엠브라에르의 잠재적인 협력 가능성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항공산업의 변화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한국의 항공산업 발전 가능성은 매우 높으며 엠브라에르와 같은 선도적인 항공기 제조사와의 협력은 이를 더욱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파트너십은 한국을 동북아시아 항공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고 글로벌 항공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를 강화할 것입니다. 북한 영공 개방의 가능성과 이로 인한 항공 노선의 최적화는 이 지역의 항공교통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는 단순히 여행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것을 넘어 동북아 지역의 연결성을 강화하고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분야의 발전과 변화에 주목하며 한국이 항공산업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 잡는 과정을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럼 국토전략TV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